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고소함의 끝판왕, 그리고 건강의 보석이라고 불리는 특별한 견과류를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호주 마카다미아 넛입니다. 혹시 마카다미아가 어디서 왔는지 아시나요? 놀랍게도 이 맛있는 견과류는 호주 동부 해안의 열대우림이 고향이에요. 무려 6천만 년 전부터 호주에서 자생해왔다니 정말 대단하죠? 호주 원주민들은 이 견과류를 예전부터 소중하게 여겼고요. 지금은 호주가 세계적인 마카다미아 생산국이 되었답니다. 특히 번다버그나 노던 리버스 같은 지역에서 많이 재배되고 있어요. 자, 그럼 이 마카다미아가 왜 견과류의 왕이라고 불리는지 그 엄청난 효능들을 알아볼까요? 첫 번째, 우리 심장을 튼튼하게. 마카다미아에는 불포화 지방산이 정말 풍부해요. 특히 올레산이 많아서 혈관 건강에 그렇게 좋다고 합니다. 나쁜 콜레스테롤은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높여주니 혈관 청소부나 다름없죠. 두 번째, 뇌 기능 향상에도 도움을 줘서 기억력이나 집중력 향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수험생이나 직장인분들께 정말 좋겠죠? 세 번째, 젊음을 유지하는 비결. 강력한 항산화 성분들이 가득해서 우리 몸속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 노화를 막아준대요. 피부 미용에도 좋다고 하니 놓칠 수 없겠죠? 그 외에도 혈당 조절, 장 건강, 뼈 건강에도 도움을 준답니다. 정말 팔방미인 견과류죠? 이렇게 영양 만점인 마카다미아는 우리 생활 곳곳에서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어요. 단순한 견과류를 넘어 정말 다양한 변신을 하는데요. 가장 흔하고 인기 있는 건 역시 초콜릿 코팅 마카다미아죠. 밀크, 다크, 화이트 초콜릿 등 달콤함과 고소함이 환상적으로 어우러져요. 카라멜 코팅이나 짭짤한 시즈닝이 더해진 제품들도 정말 별미랍니다. 그리고 마카다미아 오일도 빼놓을 수 없어요. 이 오일은 발연점이 높아서 요리할 때도 좋고요. 샐러드 드레싱으로 뿌려 먹으면 고급스러운 풍미를 더해줍니다. 뿐만 아니라 마카다미아 오일은 우리 피부와 머릿결을 위한 최고의 선물이기도 해요. 마카다미아 비누는 세안 후에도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해주고요. 화장품이나 헤어 오일에 함유된 마카다미아 오일은 강력한 보습과 영양을 공급해서 피부 노화 방지, 머릿결 윤기 개선에도 탁월한 효능을 발휘한답니다. 이렇게 좋은 마카다미아, 어떻게 먹으면 가장 맛있고 건강하게 먹을 수 있을까요? 물론 그냥 집어먹는 게 최고고요. 바삭하고 고소한 식감이 일품이죠. 시중에는 꿀을 발라놓은 허니 마카다미아, 소금맛, 와사비맛, 전복맛 마카다미아 등 여러 종류의 마카다미아가 있습니다. 그리고 샐러드에 넣어 먹거나 요거트에 토핑으로 올려도 좋고 베이킹할 때 넣으면 고소함이 넘쳐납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아도 너무 많이 먹는 건 좋지 않아요. 하루에 15개 정도 약 30g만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강아지에게는 절대 주면 안 되는 거 아시죠? 독성이 있어요. 오늘은 호주 마카다미아 넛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맛과 건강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정말 매력적인 견과류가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마카다미아 넛으로 건강한 하루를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